잘못 눌렀네.
제목.
와,
카트.
가디나.
야, 바이오가 한 명도 안 해, 지금. 야, 내 태블릿 PC가 깔았다.
이거.
나 해볼래. 부계정 있어?
응.
이거 내 부계정 아니야. 내 동생 거야.
어, 나 해볼래.
죄송합니다.
잠깐만. 뭐 좀 보게.
잘 안 들려요.
야, 저 안 된다. 뭐 줘봐. 이거 해놔야 돼. 야, 그 위치 해놔야 돼.
근데 망했어요.
예전에 안 거지.
뭐해?
이게 왜 여기 있어? 좀 뭔가 이상하다.
아, 잠깐만. 어쨌든 잠깐만.
잊지 못할 세를.
어, 왜 뒷상어돈? 해! 아, 뭐야?
뭐?
이거 왜 여기가 있어?
야! 주호야!
어?
나 조회수 이제 제일 많은데.
응. 어, 이거 왜 여기가 있냐?
이제 강제동에서 물놀이를 하는 게 제일 높아.
이게 뭐?
고양이
어, 나 이거 하나 주라.
야, 그러면 먹방 주라.
어.
터질 것 같아.
우와! 안 좋은데? 좋은 거야.
온 동네를
그란돈!
와씨.
아니, 샹라이 샹라이 하지 마, 좀. 오, 6명 온다.
어?
6명.
야, 보드 가져가자.
아, 싫어.
왜?
아, 싫어.
보드 놀고 싫어? 보드 하자 그랬잖아.
보드 좀 이따 해.
아, 맞지.
샹라이 샹라이.
샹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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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몇 번 말해.
샹 나이가 아니 샹라이 샹라이.
그래, 어쨌거나 저쨌거나 샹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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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라이. 야! 이거 누가 던졌어?
주호. 네가 왕이야?
어, 내 가방이야.
어, 나 그란돈 할 수 있어.
어? 너도 있어?
응.
그럼 니 모두 레이디 패스?
네. 이거 말고 저기 가면.
이 집 가면?
응.
어디 가면?
그냥 안 할래. 나 물.
응? 뭐 먹고 싶어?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몰라. 엄마.
왜?
동선도 먹어.
먹으러 먹는다고? 물?
물냉면 먹을래.
야, 안에 뭐 있는 거야?
야, 민성아. 얘네들은 깨끗한데 옷이 그게 뭐야? 어?
어, 미끄럼틀 탔는데 그렇게 됐어.
아이,
이거 안에 뭐 있는 거예요?
민성이가 꾸무지는 거야.
네?
머리 좀 매는 꾸무지.
아, 물풍선놀이 하고 싶다.
에이, 바지가 그게 뭐야, 그게?
여기 갖고. 이거 갖고.
왜 바지 왜?
야, 봉지를 한번 봐봐, 어떤가.
봐봐.
야, 다른 걸로 갈아입으면 안 될까?
다른 걸로 갈아입고 가야겠다. 친구들은
야, 여기 있는 거 하나 갈아입혀. 말랐을 거야.
바지가 다 깨끗하는데.
미끄럼틀 같은 거 타지 마, 비 왔을 때.
그래. 이게 나중에.
어, 그러면 시커먼 거 묻어. 넌 안 탔지?
네?
넌 안 탔지?
뭐요?
미끄럼틀.
네.
안 탔으니까 깨끗하잖아. 근데 저 진성이하고 야들은.
민성아!
주고로 탔는데.
민성아 일로 와. 여기서 바지 갈아입고 싶어.
주호는 까만 거니까 안 보이잖아.
민성아!
입고 올게. 지금은.
다음 주 토요일 날은 할머니가 햄버거 사줄게. 어, 너네는 무슨 햄버거 좋아해?
맘터치 사이버.
어?
맘터치 사이버.
자, 진우.
그게 뭐야?
맘터치 사이버가 안에 치킨 있는 거.
맘스터치 싸이버거.
안에 치킨 있는 거?
네.
어. 야, 야들 얘기하는 소리 들어봐봐.
뭐?
무슨 치킨?
맘터치 사이버.
있어?
우리 먹어봤잖아.
맘스터치 뭐라고?
오늘 먹어봤어요.
아, 맘스터치에서 먹었다고?
맛있어.
맘터치 사이버.
싸이버거.
아, 싸이버거. 민성이 싸이버거 못 먹잖아.
먹었는데 오늘?
먹었어 오늘? 싸이버거 맛있어 오늘.
치킨 안에 있는 거.
민성이. 어, 맞아.
어.
싸이버거 치킨이라고 있어요. 저기 주호 엄마 아빠가 데리고 가서 샀대.
아니, 롯데리아에서
아, 롯데리아 아니고 여기 맘스터치 있어.
롯데리아 아니야, 맘스터치.
어디? 어디에서?
맘스터치라고 사고 옆에 있어.
저기.
아, 그래, 할머니가
내 거 왜 이러냐?
나중에 할머니 토요일에 어디 가야 돼.
다음 주에 저기 토요일 날 사줄게. 어, 참 토요일 날 해수욕장 가야 되지.
어.
일요일 날 사줄게, 일요일 날.
해수욕장이 아니라
네.
너 싸이버거 치킨 먹어. 너 저번에 태연이랑 갔을 때는 못 먹는다 안 먹는다 그랬잖아.
야, 뭐, 목도리도 이래.
아니 냈어 이거.
왜?
너 그때 싸이버거 치킨 토요일날 수영장 갈 거야.
토요일 날 뭐? 잠깐만. 진짜 수영장?
그래. 그럼 가짜 수영장이냐?
어. 야, 이거 물고기 왜 이렇게 많냐?
응, 민성이 이거 왔어.
아니 엄마 그게 나중에 해.
어, 이거 왔어요.
멸치! 이거 뭐야?
수영복.
그거 지금 당장 입을래.
이거 받을 사람
아니야, 못 입어, 이거는.
그거 다닐래.
야, 누가 수영복을 입고 다녀?
어?
수영복 입고 다녀.
야, 수영복을 왜 입고 다녀?
민성아, 옷걸이 지저분한데 이거 입어.
어?
어? 이걸 갈아입어.
선샤인.
어, 이거 벗어. 너 싸이버거 치킨 먹을 줄 알아 이제?
어때?
어.
근데 이거
발차기로 축구가 더 세?
너 저기 야채 같은 거 안 먹었잖아.
태권도가 더 세?
자, 이제, 야, 야채 먹니?
음.
응?
야채 빼가주는데.
야채 먹니? 야채 빼. 야, 원래 너는
저요? 저 야채가 너무 많아가지고 야채 조금만 뺐어요.
너 야채 먹어?
엄마 달팽이
너는 야채 먹어?
어.
자연으로 보내줬어.
근데 쟤는 야채 안 먹어.
응.
왜 안 먹어요?
아까 빼던데 그냥 아예.
그러니까, 응,
왜 안 먹어요, 근데?
응.
맞아.
몰라.
응.
아예 뺐어.
그래서 할머니가 치킨 사오면 야채 빼갖고 와.
응.
아예.
에?
야채는 안 먹어.
아예 야채 넣지도 않아. 야채 빼주세요. 그래, 야, 야채 안 먹어서.
민성아.
그래서 키가 안 크는 거야.
야, 그럼, 야,
그래, 맞아. 그건 맞는 말이야. 주호 말이 맞아.
그러면, 야, 그럼 삼겹살 먹을 때도 상추를 빼고 먹나?
내 상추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오, 진성이는 상추 먹어?
네.
나
어머나.
아, 너도?
먹는데. 얘 배추도 먹어.
오, 민성이는 상추 못 먹어.
민성이만 못 먹는구나. 그러니까 키가 조그만한 거야.
<laughs> 태훈이가 더 작은데?
민성아, 민성아, 그럼,
어?
작은 태훈이.
민성아, 그러면 밥이랑 김치라도 많이 먹어.
맞아.
밥은 많이 먹어.
우유랑,
어, 밥은 먹어.
우유랑 멸치를 많이 먹어야 돼.
그래, 멸치도 많이 먹어야 되지. 봐봐. 야, 그러잖아. 멸치 많이 먹어야지 키가 커.
나 멸치 좋아해.
너?
나도.
멸치 좋아해.
어, 자주 멸치 좋아해.
근데 집에서 하는 거랑 틀려. 급식소에 그 나오는 멸치가 좋아.
에?
뜨거운 거.
딱 때려 먹는 게 좋아?
난 집에서 하기 좋은데. 난 집에 있는 게 더 좋아.
집에 있는 게.
집에 있는 게 더 맛있지.
뭐하냐? 뭐하냐 니?
우리, 야, 오늘 어제 이 밑에 있는 아가 안 나왔어.
승범이야?
응.
몰라요.
어디 갔나 보다.
아닌데. 아니야, 하랑이랑 놀고 있어.
하랑이랑 놀고 있어?
응.
아, 맞아.
그렇지. 잡아. <laughs> 줘봐. 줘봐.
오.
잠깐만 줘봐. 못 잡았죠?
잠깐만.
얘 떨어뜨리면 안 돼. 어, 반지, 반지, 반지. 내려가 반지. 나 이번엔 진성이
민성아, 공 가져가서 차.
축구공?
어. 축구공 가져가.
점수 뿌려고?
너네 축구 좀 이따 할래?
아니.
축구하자.
근데 요 나가서 2차 아파트 가서 하면 되잖아.
어, 좀 이따 할게. 이거 내가 바로 총이다 이제.
빠바방. 저기로 자꾸 가.
돌 잡. 얘 이거
야, 발로 공 맞을 수 있니?
거기서 춤춰요. 야! 나와, 빨리 와. 야, 나가지 마.
아, 여기서 배달 안 돼.
나지.
이따
아니, 배달이 안 되냐고.
배달해 얼마 이상이면.
그래?
진성이는 동생이 놀아달라 소리 안 해?
네?
동생이 막 홍아 놀아줘 소리 안 해?
그냥 혼자 잘 놀아요.
혼자 놀아?
그냥 혼자 잘 놀아요.
오. 아유, 우리 동생이 엄청 씩씩해. 근데 엄마가 딱 데려다 주면 그래도 학교 좀 저기 어린이집으로 들어가.
이렇게.
걔는.
빨리 빨리
활발해요.
응?
매니 매니 매니.
활발해요.
어, 엄청 활발해. 너보다 더 활발해, 그지?
네, 저는 집돌이고 걔는 밖돌이에요.
<laughs> 밖에 돌이야?
밖에 놀고. 네, 저는 집돌이에요.
어. 집돌이야?
집돌이다 집돌이. 밥돌이는 또 뭐고? 밥돌이는 또 뭐고 집돌이는 또 뭐야?
<laughs> 밖에를 좋아하는.
어, 민성아, 저 건드리지 마. 민정이 그 지저분해.
요즘에는 저거 신비.
피 먹을 사람.
요즘에는 신비 인형 저거를
빨리 놓아, 우리.
이거 이상한 냄새가 난다.
그러니까 냄새 난다니까.
요즘 지민이가 또 체력이 많이 좋아요.
오, 체력이 좋더라, 가는. 혼자도 공 잘 차고, 그지?
네, 뛰는 걸 진짜 좋아해요.
음. 자꾸 엄마 보고 나가재?
네?
엄마 보고 나가재?
왕국 나라 가세요.
오, 말을 하니까 왕구나라 가자래?
네?
말을 하니까.
아니, 몰라요, 쟤.
블레디아 왕고나라.
그 엄마가 왕구나라 데려갔다 와서 그래. 데려가지고 보여줘가지고.
신비 저거 요즘에는 집에서 신비 저 인형 갖고 놀아요.
오, 인형?
신비 인형.
오, 인형 갖고 놀아?
네, 저거 소리 나는
많이 컸다. 응.
방향.
야, 김주.
왜?
큰일 났다.
왜?
가요가가 떴다.
누가?
어?
어디?
이 차에. 너 가요가 있잖아.
언제? 어.
저.
피구야 이제부터.
오케이.
야, 니네 둘이 팀해.
그래.
이거 맞추면 안 돼. 맞추면 아웃.
민성이 그것도 떨구지 마.
어?
할머니가 월요일날 그거 우려서 해가 줄게.
내 거. 거기까지야.
이게 딱 맞아, 그래?
뭐가 이거?
어.
잡으면 못 도망가.
진작 끼물 걸, 그지?
어, 진작 끼모야지.
어, 진작 끼물 걸 잘못했어.
맞았어, 진짜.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 내 골이야.
아니, 맞은 거야. 어?
빨리 와, 민성아, 빨리 여기 와.
저는 아웃됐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니,
아니, 진짜 장난치면 빨리 저기로 가. 이쪽에서 뛰는데 그럼 내가 여기로 못 와. 아니야. 이쪽에서 공 여기로 날라오면 이렇게 내 던지는 거야.
아니 우리 그렇게 안 해. 그러니까 여기로 해. 빨리 뒤로 와.
응? 여기로 오라고. 여기로 오면 안 돼.
아니, 안 돼. 빨리. 안 할 거야?
응?
안 할 거냐고.
하지 마.
뭐?
빨리.
얘가 이걸 안 한대.
공?
너 뭐 좋아하는 하나 한번만 이래볼게. 이래봐. 할머니가 사주라고 사준 거잖아.
잡았다.
핸드폰 잡았다.
응, 이래봐.
아, 자, 잠깐만.
이거 밑 때리지 마, 어?
잡았다.
이거 끼워야 돼. 그러면 니거 새 거였잖아. 끼웠으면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제 며칠 있으면 방학하네? 그러네? 그러니까 오늘도 며칠인데 며칠 안 남았네.
25일이야 오늘.
오, 왕구나라 가자, 왕구나라? 너가 인형을 좋아한다고, 애기가?
계속 이러는데 왕구 날아가, 왕구 날아가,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왕구 날아가.
소리가 나는데 그거 누가 왕구나라를 와?
응. 오.
또 춤을 춰봐요.
아니, 엄마 아빠랑 삼촌이랑 할머니가 많이 사줬는데.
Yes! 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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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우리 이거 두 명이 볼래?
아니 뿌 켜. 내 거 깨.
아, 하지 마, 박진호. 해, 오픈. 내가 사줄래. 우리 둘이 이거 몸을 보여줘.
야 주호야 이거 깨주면 안 되니?
응?
이야.
이거 내가 깰 수 있네?
어.
나 해볼래.
빨리 깨. 빨리 잊어. 헤이, 괜찮지 않아. 어, 느껴지고 뭐.